똑똑 수학탐험대 교사 연수를 진행하게 된 서울 상경초등학교 교사 김수진입니다. 선생님들 만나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연수는 다음과 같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먼저 똑똑 수학탐험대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드리고 저와 함께 회원가입을 해보시면서 직접 똑똑 수학탐험대를 둘러보시겠습니다. 이어서 최미랑 선생님께서 2부를 진행해 주실 건데요. 똑똑 수학탐험대의 기능을 소개해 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 2학년 수업에 실제 활용하는 방법까지 연수해 주시겠습니다. 네, 원래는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고 회원가입을 했었는데 어제 해보니까 회원가입 시 인증 메일이 와야 되는데요. 그 인증 메일이 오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편이어서 한 10분, 15분 걸리는 편이어서 오늘은 회원가입을 먼저 해두고 그 다음에 똑똑 수학탐험대가 무엇인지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인증 메일 오면 가입 완료하시고 둘러보는 그런 순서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네, 먼저 여기 구글에서 똑똑 수학탐험대를 검색하셔서 샘메일로 웹에서 가입하시는 거 먼저 오늘 하고 그다음 소개드리겠습니다. 또는 제가 채팅창에 지금 똑똑 수학탐험대 주소를 붙여드렸어요. 그래서 채팅창에서 바로 클릭하셔가지고 타고 들어가셔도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공유를 새로 했는데요. 똑똑 수학탐험대 처음에 이제 들어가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 저는 로그인한 상태인데 로그아웃 한 뒤에 여기 위에 로그인과 회원가입 보이실 거예요. 여기 회원가입을 누르시고 유형 중에서 선생님, 학교에 재직 중인 교원 선생님으로 클릭을 해주시면 여기 이제 동의하시는 게 나오고 이용약관 동의하신 뒤에 다음 누르셔서 휴대폰 본인 인증 진행해 주시고 그 다음에 회원정보 입력하실 때 샘메일로 가입 부탁드립니다. 샘메일로 가입하신 뒤에는 이제 이메일로 인증하라는 그 내용이 오는데요. 그때까지 시간이 조금 걸려서 여기까지 인증하고 가입하기까지 하신 뒤에 메일이 오는 동안 똑똑 수학탐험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증하시고 회원정보 입력하시는데 시간이 좀 걸리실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해두시고 이메일은 나중에 그 나이스의 업무 포털 로그인 하셔가지고 그 샘메일 탭에서 내부 메일 말고 샘메일로 확인하셔가지고 뭐 아래 확인 링크를 타고 가면은 가입이 완료된다던가 그런 메일이 오거든요. 그래서 거기까지 하셔야 가입이 정상적으로 완료가 됩니다. 그래야 이제 교사 계정으로 똑똑 수학탐험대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들마다 속도가 다르셔서 제가 다 가입을 하셨는지 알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일단 3시 10분까지 편안하게 가입 완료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만약에 회원가입이 빨리 완료가 되신 분들은 여기 똑똑 수학탐험대에서 로그인 누르신 다음에 위에 보면 지금 탭이 두 개예요. 학교에서 로그인, 가정에서 로그인이 있는데 가정에서 로그인에다가 이제 아이디랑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로그인 한번 해주셔도 좋겠습니다. 교사 아이디 하나로 몇 대까지 접속이 가능하냐면 아이디 하나 로그인은 한 대밖에 안 돼요. 예를 들어 제가 컴퓨터에서 제 아이디로 로그인을 했으면 다른 기기에서 태블릿 PC나 핸드폰으로 또 로그인을 하면은 원래 있던 곳에서 로그아웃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교사용으로 뭔가 하나 더 필요할 때는 저는 쌤메일 말고 다른 구글 메일 같은 거, 지메일 넣어가지고 서브 아이디를 하나 만들었었는데 지금은 없앴습니다. 서브 아이디도 만드실 수 있어요. 대신 교사 계정은 아니고 그냥 일반 학생처럼 아이디가 생성이 됩니다. 네, 또 그 쌤메일 들어가셔가지고 인증메일 왔는지 확인하셔야 되니까 시간이 조금 필요하시죠. 어제 해보니까 그 메일이 안 온다고 <laughs> 말씀해주신 선생님이 계셔가지고 오늘은 가입을 먼저 진행해 보았습니다. 저는 2학년 담임교사이고 이거를 지금 저희 반 학생들이랑 하고 있는데 상당히 실제적으로 좀 효과가 있어요. 학생들이 똑똑수학 한다 그러면 좋아하고 네, 이거를 이제 태블릿 PC로 할 수 있다 보니까 접근성도 좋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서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약속드린 대로 10분이 되어서 이제 다시 가입 마저 못하신 분들은 마저 진행해 주시고 들으시면 되겠고, 가입 다 이제 완료하고 메일 기다리고 계신 분들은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똑똑 수학탐험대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똑똑 수학탐험대는 교육부에서 개발한 인공지능, 즉 AI를 활용한 초등 수학 지원 시스템입니다. 수학과 교육과정과 그 교육과정을 구현한 교과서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상당히 그 학교 수업과 연관성이 높고요. 교과활동, 탐험활동, 자유활동, 인공지능 추천활동 등 다양한 활동이 있어가지고 학생들이 이런 학습을 하면은 이 학습 결과를 AI가 분석해서 그 학생에게 더 필요한, 더 도움이 되는 학습을 제공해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 어플로도 접속이 가능하고요. 웹사이트로도 접속이 가능합니다. 방금 하신 것처럼 컴퓨터로도 할 수 있고 태블릿 PC가 있거나 휴대폰으로 어플 다운받아서 또는 휴대폰이나 태블릿 PC에서 인터넷 사파리나 삼성 인터넷 같은 데 들어가셔서 접속도 가능합니다. 따라서 학교 환경마다 다르겠지만 태블릿 PC가 반별로 이렇게 구입이 되어 있거나 학급 단위로 가능하신 경우에는 태블릿 PC에 앱을 설치해 두시고 그때그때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학교에서 다 같이 컴퓨터실 가셔가지고 인터넷 사이트로 접속해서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태블릿 PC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학교에 와이파이가 다 구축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게 인터넷을 쓰거든요. 그래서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태블릿 PC를 한 학급 분량만큼 22대에서 5대 정도 비치해 두고 필요한 수업 시간에 가져와서 그때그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똑똑 수학 탐험대는 실제로 들어가 보시면 게임 기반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학생들이 수학 문제를 풀면 여러 가지 아이템과 카드를 얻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2학년 학생들이 굉장히 재미있어 하고요. 문제를 풀면 금화나 보석이나 동물 카드 같은 것들을 얻을 수 있고, 이 동물 카드를 얻은 걸 금화나 루비 같은 걸로 강화시켜서 3단계까지 성장시키는, 그러니까 처음 받으면 1단계인데 공부 많이 해가지고 문제 많이 풀어서 얻은 금화로 강화시키고 강화시키면 3단계까지 성장하는 그런 컨셉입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이렇게 문제를 풀면 교사가 이 학생한테 어떤 부분의 학습이 더 필요한지, 현재 성취도가 어느 정도인지 한눈에 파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컨셉이 이거예요. 이렇게 수학 탐험가 친구들과 함께 전 세계 멸종위기 동물을 구하는 건데, 이 탐험 활동에서 이 단계별로 넘어가면 동물 카드가 나오게 됩니다. 첫 번째는 뭐 반달가슴곰, 그 다음에 여우, 비버 이런 식으로 카드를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수학 문제를 네, 그 학생 관리는 조금 이따가 잠시 뒤에 가입 다 완료되시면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수학 문제를 활동형 게임 형식으로 제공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고, 이거는 2부의 최미랑 선생님께서 자세하게 안내해 주실 예정입니다. 그래서 보석을 이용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동물을 이렇게 잘 안 보이시죠? 애기 동물에서 1단계, 2단계, 3단계까지 성장시키는 스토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학생들이 문제를 풀면 이게 교사 화면인데요. 교사는 학생들이 어느 정도 성취도가 도달이 됐는지 파악이 한눈에 가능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왼쪽이 학생 이름이고 여기가 평가하는 그 항목인데요. 파란색이 가장 잘한 학생들이에요. 그래서 뭐 매우 잘했다는 뭐 그런 말이 써져 있고요. 노란색이 중간, 빨간색이 미흡한 학생입니다. 그래서 딱 보면은 아, 얘는 대체적으로 괜찮은 아이구나, 뭐 얘는 대체적으로 괜찮은데 이 부분 좀 강하네, 이렇게 한눈에 보실 수 있고요. 학생들도 이제 평가를 하게 되면 그 AI 분석 결과에 따라서 뭐 뺄셈이 부족하다, 덧셈이 부족하다 이렇게 돼서 그 개인별로 맞는 콘텐츠가 여기 나오는 인공지능 추천 활동도 있습니다. 하나만 간단히 살펴보면 실제로 이렇게 게임 기반으로 구성되어 있기도 하지만 화면 하나를 보시면 6 더하기 7이 나왔을 때 2학년 학생들은 직관적으로 숫자가 탁 머릿속에서 떠오르지 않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럴 때 수를 이렇게 구체적으로 6은 빨강색 5개와 흰색 구슬 하나, 또 7은 빨간 구슬 5개와 흰색 구슬 2개, 이런 식으로 구조화를 시켜서 아이들이 빨간 구슬이 5개, 5개니까 10개네. 그럼 10개 한 덩어리 있고 하나, 둘, 셋. 그래서 답 13이구나 하는 이제 훈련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13 이렇게 들어가고 7 더하기 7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구슬 순서대로 10개 그리고 4개 남았네, 이런 식으로 하는 연습이 되는 데에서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제 가입 메일이 오셨을지 모르겠어요. 한번 쌤메일 들어가셔서 인증 왔나 확인해 주시고 되면 새로 제가 공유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원 가입이 만약에 다 되셨다면 가장 먼저 이제 사이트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 세 개의 이제 버튼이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선생님, 그리고 저기 만나요, 확인해요, 알려줘요. 이렇게 세 가지 단계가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이 메뉴는 위에서도 볼 수 있지만 아래로 쭉 내리시면 여기 오른쪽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만나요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나요를 들어가시면 수업하기, 진단하기, 학생관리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와요. 먼저 수업하기부터 살펴보면 우리 반 이제 구성이 눈에 보이는데요. 제가 이제 교사고 저희 반 학생들이 모두 가입을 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진단하기 전에 학생 관리부터 보겠습니다. 학생 관리를 들어가면 이렇게 학생들이 어떤 메일로 언제 가입했고 뭐 비밀번호 뭔지 이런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뭐 수정해 줄 수도 있고 만약에 뭐 까먹었다 이러면 고쳐줄 수도 있는데, 저희는 처음에 가입할 때 학부모님께 이 가입 사이트 안내를 드렸어요. 여기 보면 학급 초대장 있죠. 오른쪽에 학급 초대장을 이렇게 복사하셔가지고 알림장이나 뭐 하이톡이나 이런 것으로 보내주시면 되고, 여기 뒤에 있는 43MQL1 이게 저희 반 코드여서 그냥 네네 이거대로 보고 오시면 되고, 만약에 이 코드를 타고 들어오지 않으시고 그냥 앱 설치를 하신 뒤에 가입을 하면 꼭 환경 설정에서 어떤 학교 몇 학년 몇 반을 설정을 해주셔야 돼요. 저희도 그런 경우가 두 번 있었는데 가입했다고 하시는데 여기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확인해 보니까 학교와 반이 설정이 안 돼 있어가지고 2학년 3반 설정해달라고 말씀드리니까 바로 이제 들어오더라고요. 만약에 가입했는데 안 뜨는 경우에는 이거 학년 설정 꼭 부탁드린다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말씀드렸더니 거의 다 가입을 해주셨는데 그게 어려운 여의치 않은 경우에는 여기 학생 일괄 가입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학생 일괄 가입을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이 딱 뜨죠. 그래서 여기 학생 번호 뭐 1번이면 1번 이렇게 넣고 학생 이름, 뭐 저는 그때 학생명 계정으로 한번 만들어봤던 터라서 이렇게 이름을 넣고, 그다음에 메일 주소도 사실 이 메일 주소가 학생이 진짜로 메일 주소를 가지고 올 수도 있는데 안내되기로는 그냥 아무 메일이나 임의로 입력을 하셔도 가입이 된다고 해요. 근데 인증 메일이 한번 가는지 그건 제가 다 정확히 모르겠어가지고 나중에 안내센터에 문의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밀번호도 선생님께서 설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동의서가 있는데요. 이 동의서 첨부하기를 해주시면은 바로 선생님께서 학생을 가입시키실 수가 있는데, 동의서는 어디에 있냐면 다시 여기로 넘어와서 알려줘요. 세 번째 알려줘요 들어가셔도 되고, 여기서 누르고 알려줘요 들어가셔도 됩니다. 들어가셔서 여기 자료실이라고 있어요. 자료실에 가시면 두 번째 일괄 가입 시 동의서입니다. 여기 가시면 여기 이제 위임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학교에서 대신에 가입합니다 이런 동의서예요. 이걸 다운받으셔가지고 그럼 이제 한글 파일이 가정통신문처럼 나와요. 걔를 가정으로 보내서 자필로 동의서를 받아가지고 학교에 가지고 오면 이제 아까 여기서 담임 선생님이 가입하셔도 법적으로 문제가 없게 클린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기능을 활용해보진 않았지만 이게 되게 쓸모가 있다고 느껴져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아까 어떤 선생님께서 질문해 주셨죠. 네, 그래서 이렇게 가입을 하실 수 있고, 뭐 한 명이 아니고 여러 명 가입시키실 수도 있어요. 저희 학생 전체를 이렇게 가입하실 수도 있겠더라고요. 네, 그다음 다시 만나요와 학생 관리로 가면, 네, 그래서 이렇게 우리 반에 몇 명 있고 초대장 있고 일괄 가입도 되고 그냥 들어온 아이들도 있고 하고 파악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진단하기 탭을 볼 건데요. 진단하기는 먼저 초기 수강각, 기초연산, 핵심 성취, 단원평가 이렇게 네 가지가 교사가 관리할 수 있는 진단하기 활동이고요. 처음에 AI 추천을 받기 위해서는 초기 수강각이랑 기초연산 이 두 가지는 평가를 먼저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초기 수강각은 1학기, 2학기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지금은 1, 2학년만 대상으로 개발이 되어 있어서 그 외 3학년부터 6학년까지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는 처음 시작할 때 1학년 2학기 초기 수강각과 1학년 2학기 기초연산을 활성화시켰어요. 여기 평가 활성화 버튼을 누르시면 오른쪽에 이렇게 진행 중인 평가에 뜨게 되고요. 이제 저희 반 학생들이, 저와 이렇게 연결된 저희 반 학생들이 들어오면 이 평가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저희는 이미 이건 다 한 상태이고 1학년 2학기를 처음에 하다가 이제 2학년 1학기 한 두 단원, 세 단원 정도 나가고 나서 2학년 1학기 것도 활성화를 시켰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평가를 하고 이 두 가지를 바탕으로 인공지능 추천 활동에 학생에게 도움이 될 만한 문제, 예를 들어 이 아이가 뺄셈을 막 여러 개 많이 틀렸다. 그럼 뺄셈 문제가 추천이 많이 나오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여기 기초 연산도 1학년 2학기 평가 활성화, 2학년 1학기 평가 활성화 이렇게 해서 저희는 총 지금 4개를 평가를 하고 그걸 바탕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가장 처음에 하셔야 되는 것이 이 작업이에요. 이걸 안 하면 인공지능 추천 활동이 사실 제일 백미라고 할 수 있는데 그거에 아무것도 안 뜨게 됩니다.
이렇게 한 번에 평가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화면 또 간단하게 살펴보면 수업하기 뒤, 아니, 만나요에서 이렇게 한 뒤에 뭐 핵심 성취와 단원평가도 있는데요. 단원평가는 이렇게 얼마나 알고 있나요? 이거는 지도서에 있는 다시 알아보기와 더 알아보기예요. 저희는 이것도 이제 평가로 활용은 하고 있는데 단원평가만 해도 얼마나 알고 있나요? 그 책에 있는 거를 똑같이 옮겨놓은 거여가지고 복습할 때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안 보이는데 네, 확인해요인데요. 확인해요에서 학생들이 얼마나 학습을 했는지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 학생이 여기 원래 달력이 뜨는데 지금 달력이 안 뜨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달에 얼마나 했는지, 뭐 지난달에는 얼마나 학습을 했는지, 그리고 어떤 활동을 했는지 여기 밑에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진단 분석 탭에서는 이제 평가 결과가 나와요. 아까 말씀드렸던 인공지능 추천 활동 받기 위해선 초기 수감각이랑 기초연산 두 가지 평가 먼저 해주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거기서 2학년 1학기 활동인데요. <laughs> 저희 반 학생들의 이제 평가 결과가 가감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 사실 뭐 정우기 같은 경우는 잘하는 학생인데 막 누른 거죠. 이제 이 화면 조작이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눌렀는데 뒤로 가기 이런 건 없어요. 누르면 끝이에요. 바로 다음으로 이렇게 넘어가고, 가끔 이런 경우에 이거 잘못 눌렀는데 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다시 평가를 봐도 된다고는 합니다. 그리고 뭐 1학년 2학기 것도 다 된 상태여서 이렇게 매우 잘해요, 잘해요, 수세기는 조금 그렇고 다 잘하는 편이고 이렇게 평가 결과가 나오고요. 그때 만약에 뭐 없거나 이런 경우에는 학생들이 왔을 때 다시 평가를 활성화시켜 주셔도 됩니다. 기초연산은 몇 문제 맞았는지 덜쌤, 뺄셈, 덜쌤, 뺄셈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학생들이 많이 맞은 경우에는 요거에 맞춰서 임기가 부족한 거는 뺄셈이니까 뺄셈 문제 위주로 이제 추천이 나가게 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평가 결과도 보시면 얘는 네, 아직 이걸로 단원 평가를 본 적이 없는데 저희 차시 평가를 해본 적이 있어요. 5단원 이제 분류하기 평가할 때 문제가 두 개씩 나오거든요. 나중에 활용하기 할 때 설명해 주시겠지만 이걸 수업 시간이 끝나고 잠깐 쓰거나 수업 중에 잠깐 쓰거나 할 때 번거롭지 않게 연습을 많이 해둔 다음에는 차시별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공부하고 태블릿 가져가서 또 문제 풀고 오늘 공부하고 문제 풀고 그날그날 이제 확인한 용도로 했는데 이때는 조작의 <laughs> 문제인지 실력의 문제인지 결과가 썩 좋지 않고 이렇게 2차시도 평가하고 3차시, 4차시까지 분류하기 이렇게 평가 다 해볼 수 있습니다. 학생들도 제가 이걸 알고 있다는 걸 알아요. 제가 알려주거든요. 유의 다시 풀어보세요 이러면은 이거 선생님 보고 있나 보네 하니까 좀 더 집중해가지고 나중에는 풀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다음 활동 성취는 이제 교과 활동과 탐험 활동으로 나뉘는데요. 교과 활동은 저희가 정말 학습한 거 차시별로 되어 있는 그런 활동이고, 탐험 활동이 바로 그 동물 카드를 얻을 수 있는 활동이에요. 활동이 아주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탐험 활동을 해야만 반드시 동물 카드가 나옵니다. 다른 활동, 여타 활동들은 그 탐험 활동에서 얻은 동물 카드를 강화시키기 위한 그 금화나 보석 같은 그 도구가 나와요. 그래서 그걸 얻기 위한 활동이고요. 다시 이제 개괄적으로 보셨으니까 똑똑 수학탐험대 네, 언제나 이걸 누르시면 메인 화면으로 가실 수 있고요. 이거는 이제 선생님 볼 수 있는 이 관리 화면이었고, 학생들은 진짜로 이 똑똑 수학 탐험대를 들어가려면 탐험 시작을 누르게 됩니다. 지금 하고 계시면 한번 눌러보셔도 되고, 아, 참. 죄송해요. 선생님으로 교사로 로그인하신 분들은 그대로 하셔도 되고, 제가 이제 저희 반 학생으로 들어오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학교에서 이제 활용하실 때에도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일단 로그아웃 먼저 학생 계정으로 한번 들어와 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로그아웃 먼저 눌러주세요. 저는 교사로 지금 로그인을 해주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제가 만나요에서 학급 비밀번호 생성을 누를 거예요. 여기 만나요를 누르자마자 가장 처음 나오는 화면이고, 만나요 수업하기 학급 비밀번호 생성입니다. 이걸 누르게 되면 이렇게 교실 들어가기가 뜨면서 여기 초대 코드 생성하기가 떠요. 그래서 제가 이걸 누르는 순간 이렇게 번호가 뜨게 되고, 학생들은 태블릿 PC에서 어플이나 뭐 웹이나 접속할 때 이 번호만 누르면 자기 이름으로 로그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궁금하신 분들은 로그아웃 한 다음에 가정에서 로그인 말고 학교에서 로그인, 여기 학교에서 로그인을 누르신 다음에 기다려주시고, 아까 번호는 아마 안 될 거예요. 여기서 기다려주시고, 학생들한테도 학교에서 로그인 누르고 기다려 라고 하신 다음에 얼른 로그인해서, 잠시만요. 네, 됐습니다. 이렇게 초대 코드를 생성해가지고 지금 이 번호를 아까 그 학교에서 로그인 칸에다가 누르시면은 저희 반 학생으로 들어오실 수 있어요. 학생 이름 아무나 선택하셔가지고 내 이름이 맞나요? 하면 네 하고 들어오시면 제가 여기에 들어오셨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번호를 아까 그 학교에서 로그인에 누르시고 아직 안 들어오셨는데, 그래서 학생들이 자기 이제 이름을 찾아가지고 들어오기 누르면 저한테 이렇게 연두색 불이 뜨면서 얘가 들어왔구나, 아직 누가 못 들어왔구나 하고 알 수 있으니까 못 들어온 학생한테 가가지고 도움을 주기에도 용이한 편입니다. 그래서 아까 그 질문해주신 거 다시 한번 답변을 드리자면, 학생 등록은 담임 선생님이 해주실 수도 있지만 학생이 집에 가서 직접 부모님과 함께 가입을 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이메일 주소는 있어야 하는데 이게 확실히 진짜로 사용하는 이메일 주소일 수도 있고 학교에서 가입하게 할 때는 임의로 만들어서 하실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초대 코드 생성을 이렇게 누르면 이제 보이시죠? 비번이 여기 자동으로 이렇게 뜨는데요. 856102가 지금 5분 동안 유효하고요. 그 다음에 4분 지난 다음에는 새로 바뀌어요. 근데 새로 고침하거나 할 필요 없이 그냥 이 화면을 학생들 보이는 그 듀얼 모니터시죠, 대부분. 오른쪽에다 두면은 학생들이 이거 보고 쳐가지고 비밀번호 쳐가지고 들어옵니다. 선생님 두 분 선생님께서 들어오셨네요. 유예송으로 들어오신 선생님도 있으시고 최수호 학생으로 들어오신 선생님도 있으시고. 네, 입장하기 버튼이 비활성되면은 들어가지는 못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OTP를 켰기 때문에 누군가가 똑똑 수학탐험대에 들어와서 이 비밀번호를 치면은 저희 반 학생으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꼭 지금 듣고 계신 선생님들 아니셔도 네. 네, 이렇게 이제 들어온 게 제가 보여요. 그리고 만약에 뭐 들어왔는데 뭐 안 돼요, 자꾸 뭐 메인 화면으로 나가져요 이런 학생 있으면 여기 로그아웃 있죠. 로그아웃을 눌러주시면 제 강제로 퇴장이 돼서 학생이 다시 깨끗하게 들어올 수 있게 됩니다. 지금 대부분 이제 컴퓨터로 하고 계실 텐데요. 컴퓨터로 하고 계시면 학생들이 별도로 가입하지 않을 때는 이게 기록이 누적이 안 돼요. 가입을 한 다음에만 그 학생 이름에 뭐 선율이면 선율이한테 얘가 언제 뭘 맞았고 뭐가 지금 진단평가가 활성화되어 있는지가 기록이 되기 때문에 그 데이터 조회가 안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활동을 할 수 있겠지만 그 유의미하게 데이터 누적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이 활용하실 때 누가 아직 안 들어왔네 하고 확인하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 번호를 누르신 다음에 들어오시면 되겠고, 네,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그 교사 가입이 완료되지 않아도 지금 해보실 수 있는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컴퓨터로 할 때랑 태블릿 PC에 어플 깔아서 할 때랑 조금 달라요. 어플은 이렇게 복잡하게 단계가 있지 않고 화면에 직관적으로 어플을 누르면 바로 비밀번호가 떠요. 비밀번호 누르기. 그래서 학교에서 들어가기, 그다음 비밀번호 6자리 누르면 바로 활동을 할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훨씬 직관적이에요. 1분 58초 뒤에 이제 똑똑 수학탐험대 들어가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다시 여기 배너 누르시고 그 활동하기 들어가시면 되는데 처음에 시간이 조금 걸려요. 90 정도에서 이렇게 바가 이렇게 지나가다가 90 정도에서 네, 입장하기는 회원가입 없이 참여, 네네네, 가능합니다. 지금 선생님들도 들어오실 수 있잖아요. 그런데 대신에 들어올 때 이 코드 들고 들어오면은 내가 누군가의 이름을 선택하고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들어갈 빈 아이디라고 해야 되나? 아까 제가 박연습이라고 하나 만들어 놓은 것처럼 근데 그게 있어요. 근데 아무 이름이나 선택해서 들어오셔도 됩니다.
지금 연습 겸 이제 아이들이 어떻게 들어온지 실제로 한번 체험을 해보시는 거예요. 아무 이름이나 들어오셔도 돼요. 정리하면 6자리 숫자 누르고 들어올 수는 있지만 지금 누군가의 이름으로 들어오신 것처럼 들어갈 이름이 있어야 합니다. 저는 처음에는 그 박 연습 만들어 놓고 아직 가입 못한 학생들 그걸로 들어와 보게 하려고 했는데 아이들이 그게 누적되고 금화랑 그런 거 모으는 거 아니까 바로 <laughs> 바로 다 가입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연습으로 하면은 자기 거를 저장할 수 없으니까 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들어오실 선생님들은 다 들어오셨을 것 같아서 856102 여기까지 하고 완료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학생으로 들어오신 상태에서 탐험 시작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쭉 떠요. 이 바가 한 90 정도에서 전들 오래 걸리더라고요. 근데 막 아주 오래 걸리지는 않고 그냥 1분 내외로 기다리면은 다 뜨는 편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뭐 언제 돼요, 안 돼요 이러면 뭐 기다려 하고 말씀하시면 진짜 됩니다. 그죠? 한 90 정도에서 계속 멈춰 있어요. 컴퓨터마다 조금 다를 것 같은데 아까 어디를 눌렀냐면 네, 탐험 시작을 바로 누른 것입니다. 이게 어플에서는 그냥 바로 바로 탐험하기에 들어가 있어요. 이걸 누를 필요 없이 비밀번호 누르고 켜면 바로 그냥 그 화면이에요. 네, 조금 걸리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학생으로 들어오신 분도 있고 교사로 들어가 계신 분도 있을 텐데 들어가면 이제 화면에 뭐가 있는지만 보고 그 이후에 자세한 기능 설명을
교, 인공, 동물 도감.
들어가서 설정해서 이렇게 조정해 주세요. 늘 이게 소리가 새롭게 리셋이 돼가지고 크게 들리는데 여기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을 누르시고 효과음을 뭐 이렇게 배경음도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되고 학생들도 이거를 항상 연습을 시켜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교과활동, 아까 말씀드린 교과활동, 저희 교과서 기반으로 되어 있는, 그리고 인공지능 추천활동, 이건 학생들이 평가를 아까 완료해야지만 뜨는 것입니다. 제가 들어가면 안 떠요. 진단활동이 저는 교사 계정이라서 안 돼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뭐 교구, 자유활동, 탐험활동, 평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탐험활동을 하면은 이제 여기 위에 있는 금화랑 루비랑 이렇게 보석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템을 얻어가지고 나중에 탐험활동으로 얻은 동물 카드를 강화시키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부분이 여기까지이고요. 여기 이제 자세한 내용들은 2부의 최미란 선생님께서 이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